아, 재밌다, 재밌어.
그렇다니까. 뽀로로하고 유령의 집에서 방탈출했어. <laughs> 어, 어? 뭐야 이거? 우리 동네에 이런 놀이터가 있었나?
응? 저기 저 친구는 누구냐, 크롱?
처음 보는 친구인데?
응? 너는 누구니? 못 보던 친구인데? 아, 나는 페파피그. 여기는 우리 놀이터다. 아, 페파피그. 그 돼지 캐릭터. 아, 얌얌얌얌. Oops. 아, 돼지를 돼지라고 한 것뿐인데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아라, 크롱. 와, 여기 모래놀이터도 있다, 크롱. 아, 나는 정말 그네를 잘 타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크롱 살려. 페파피그 성격이 있다, 크롱. 아, 미끄럼틀 타러 가야지. <laughs> 아, 크롱, 괜찮아? 어, 크롱. 저 돼지 친구 가까이 하면 안 될 것 같다, 크롱. 어.
왜? 내가 보기에는 착하게 생겼는데?
어, 같이 탈래?
그봐, 같이 타자고 하잖아. 내가 착한 것 같다고 했지?
어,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미끄럼틀? 응? 어? 아, 뭐, 뭐 하는 거냐, 크롱? 아, 저리 비켜라, 크롱. 아이, 진짜 나한테 왜 그런 거냐, 크롱. 이거 봐라, 크롱. 페파피그는 착한 친구가 아닌 것 같다, 크롱. 아이, 크롱 왜 그래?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봐. 아니, 내가 사이좋게 안 지내려고 한 게 아니고, 아니, 저렇게 막고 있으니까, 어? 아, 친구야, 너도 타봐.
그 봐봐, 페파피그가 크롱도 타보라고 하잖아.
아, 아니, 그게 아니고, 아까는 내가 못 올라가게 막았는데, 크롱. 어, 이, 암튼 이번에만 봐준다, 크롱. 자, 내려간다, 크롱. 아니, 크롱, 왜 우냐, 크롱. 아니, 왜 거기에 서 있어가지고, 어, 어떡하냐, 크롱. 아, 크롱, 페파피그를 울리면 어떡해. 아, 좀 조심해서 타지. 아니, 그게 아니고, 내가 내려가는데 이 친구가 아래에 서 있었다, 크롱.
처음 보는 친구한테 그렇게 막대하면 안 되지.
아, 막대하다니, 나 그런 적 없다, 크롱. 아, 이 친구가 앞에 서 있었다, 크롱. 아이, 좀 말 좀 해봐라, 페파피그. 어, 괜찮아, 어, 괜찮아. 어, 뚝뚝. 아우, 답답해, 크롱.
페파피그야, 어, 뭐 하고 싶은 거 있어? 말해봐. 우리가 같이 놀아줄게.
어, 나는 해적 룰렛 하고 싶은데 같이 할래?
해적 룰렛? 어디 그게 있는데?
어, 어, 아, 저거. 응, 좋아, 좋아.
아, 이거 칼로 여기 찌르다 보면 해적이 툭 튀어나오는 그 게임 맞지, 크롱? 어, 나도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, 크롱. 아, 해적 대신에 크롱이 올라가면 재밌겠다. 아, 여기에 크롱이? 어, 크롱 괜찮겠어? Peppa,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, 크롱?
크롱, 할 수 있지? 아, Peppa 기분 좋게 해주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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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이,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, 크롱. 어, 여기 들어가라고? 아이, 아, 아이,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안 들어가는데? 아이씨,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아, 나하고 안 맞아. 아이, 안타깝다. 아, 그럼 거꾸로 머리를 구멍에 대면 될 것 같은데? 뭐? 어, 어떻게? 아, 머리를, 어, 머리를 구멍에 대라고? 아, 어떻게? 아, 이렇게? 아, 이거 말도 안 돼, 크롱. 아, 그래, 그렇게라도 해봐.
됐다. 대충 맞네.
페파피그, 이따 얘기 좀 하자, 크롱. 자, 내가 먼저 찔러볼게. 어, 어, 떨려. 어, 어, 아짜! 아이, 안 나오네?
이번엔 내 차례다. 어, 어디다 찌를까? 위에다 찌를까? 아래다 찌를까? 어, 이- 위에다 찔러보자. 하나, 둘, 셋. 우짜. 에이, 안 나오네.
나 이거 정말 잘한다. <laughs> 어, 한번 찔러볼까? 어?